자, 이번에는 논리대수 및 드모르간 정리에 대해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 것은 교환법칙이라는 친구입니다. 어, 요거는 뭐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칙연산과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떤 것을 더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 회로적으로 보면 이 두 개를 병렬로 조합을 했을 때 순서를 바꾸어도 같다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곱한 관계로 봤을 때 순서를 바꿔서 곱해도 된다. 혹은 회로적으로 봤을 때 도트는 직렬 회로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즉 직렬로 구성된 이것들의 순서를 바꾸어도 똑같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간단히 우리가 회로로 어, 나타내서 보면, 자, 요것 같은 경우에는 A의 A 접점에다가 병렬로 어, B의 A 접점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B가 먼저 있으니까 B의 A 접점에다가 병렬로 A의 A 접점 이렇게 있는 거랑 같겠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거를 해석을 할 때 어, 만약에 모든 접점이 동작을 하지 않는다. 그럼 두 회로는 둘 다 회로의 전류가 흐르는 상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영으로 표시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이 회로는 이 아래쪽으로 전류를 흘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밑에 어떤 장치가 달려있다. 그러면 출력 형성이 안 된다. 즉, 출력이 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A에 A 접점이 달라붙는다. 얘가 달라붙고 얘가 달라붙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는 전류가 이런 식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아래쪽에 어떤 장치가 있다면 그 장치에 대한 출력을 형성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때는 아래쪽이 싹 다 일이 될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회로 상태가 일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와 반대로 B의 A 접점이 동작을 하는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B의 A 접점을 동작을 시키면 얘가 달라붙고 얘도 달라붙을 겁니다. 그럼 이때 전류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이 회로는 출력을 만들 수 있는 일의 상태가 되겠죠. 어쨌든 뭐 위치가 바뀌어 있긴 하지만 동작에 따라서 뭐 회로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는 똑같죠. 그래서 병렬로 연결했을 때 뭐 순서를 바꾸어도 결국 같은 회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보면 A의 A 접점에다가 직렬로 B의 A 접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B의 A 접점에다가 아, A의 A 접점이 직렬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A, B가 둘 다 입력이 없을 때는 두 회로 다 출력을 형성할 수 없는 영의 상태가 될 겁니다. 그리고 A만 동작을 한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이쪽이 다 개로가 되기 때문에 이 회로는 영인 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거꾸로 B만 동작을 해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A와 B가 이렇게 둘 다 동작을 한다. 그러면 두 회로 다 전류를 흘려서 출력을 만들 수 있는 일의 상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직렬로 연결됐을 때 순서를 바꾸어도 그 회로는 같다. 아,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결합법칙입니다. 이 결합법칙은 이런 식으로 병렬로 어떠한 접점들이 있을 때 혹은 어떠한 입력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있을 때 이놈을 어떤 순서로 결합을 하던 간에 똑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직렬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것들이 직렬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우선적으로 어떤 걸 결합하든지 간에 그 회로는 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보면, 자, 우선에 우리가 이 회로부터 먼저 볼 건데 여기 보면 가로가 있습니다. 이 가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칙 연산 기준으로 아, 우선이 된다 이런 표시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A와 B가 병렬로 먼저 구성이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다시 C가 병렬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B와 C가 병렬로 우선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회로에다가 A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 일단 요 회로를 그림상으로 나타내면 A의 A 접점과 B의 A 접점이 있고 여기다가 C의 A 접점이 병렬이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B의 A 접점과 C의 A 접점이 먼저 결합이 되어 있고 여기다가 A의 A 접점이 결합이 되어 있더라. 어쨌든 회로적으로 보면 싹 다 동일한 병렬 회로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병렬로 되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순서를 어, 우선순위를 다르게 결합을 해서 해석을 하더라도 똑같은 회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회로도 먼저 그림을 그리면 A와 B가 우선적으로 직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다가 C의 A 접점이 직렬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가로부터 하면 B의 A 접점과 C의 A 접점이 있고 여기다가 A의 A 접점이 있더라. 어쨌든 같은 회로죠. 그래서 직렬도 마찬가지로 어, 직렬로 구성된 회로에 있어서 어떤 걸 우선적으로 먼저 보던 간에 같다. 혹은 어떤 걸 우선적으로 결합을 해서 해석을 하던 간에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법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찌 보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칙 연산의 개념을 그대로 접목한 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어, 이것도 우리가 이제 사칙 연산 기준으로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이죠. 특히 요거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두 개 합에다가 어떤 걸 곱한다라고 했을 때 요거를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할 수가 있더라. 이게 분배 법칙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내용에 있어서는 자, 특이하게도 이 곱에 대해서 어떤 게 더해질 때 이것마저도 이렇게 분배가 되는 특성을 갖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던 사칙 연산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요거를 좀 더 쉽게 갖고 가기 위해서는 이런 개념으로 한번 접목을 해보십시오. A 플러스를 그냥 하나의 기호로 묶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라고 봤을 때 그럼 얘를 그냥 하나씩 곱해주면 되더라. 그래서 A 더하기 B가 되고 그리고 A 더하기 C가 되어서 이렇게 되더라. 이런 기준으로 갖고 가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실제 요거를 우리가 회로로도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일단 뭐 분배 법칙에 있어서 이 왼쪽 항부터 해석을 해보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아, 일단 보니까 얘들이 우선적으로 해석이 돼야 되니까 병렬로 되어 있고 여기에 A와 직렬로 되어 있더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것도 뭐 한 가지만 더 해보면 예를 들어서 가로가 없다. 이때는 다릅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사칙연산 기준으로 곱과 합이 있으면 항상 곱을 우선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이 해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로가 없는 경우에는 당연히 얘부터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A의 A 접점과 B의 A 접점이 직렬로 되어 있고 이 직렬 회로에다가 C가 전체적으로 병렬로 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회로 구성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항상 시험 문제에서 가로가 있다, 요거를 기준으로 단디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아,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제 요거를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일단 가로가 없죠. 그럼 당연히 가까이의 곱부터 먼저 해석을 해야 됩니다. 뭐 다르게 말하면은 실제 곱이 있기 때문에 가로가 이렇게 쳐진 거랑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면 A의 A 접점에 B의 A 접점이 달려있고, 그리고 요 오른쪽은 A의 A 접점에 C의 A 접점이 달려있는 거랑 같습니다. 어쨌든 이 두 회로가 어떻게 되어 있다? 아, 병렬로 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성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진리표를 가지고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가 있으면, 자, 우리 앞에 했던 진리표 작성할 때 이렇게 했었죠. 맨 끝에 거는 한 개를 주기로 왔다 갔다 해요. 일단은 어, 세 개 입력이 있기 때문에 여덟 가지를 바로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영, 영, 일, 일, 영, 영, 일, 일. 그 다음에 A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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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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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세 입력 다 영인 기준으로 보면 싹 다 모든 부분이 회로가 되기 때문에 실제 출력은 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편의상 그냥 출력은 한글로 좀 적겠습니다. 즉 여기에 어떤 출력을 나타내는 장치가 있다. 이 개념이 되겠죠. 그럼 밑에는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만 동작을 합니다. 그럼 얘만 동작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일단은 위에 보시면 A가 있죠. 얘들도 A, A가 있습니다. 어쨌든 A가 동작하지 않으면 뭐 B가 동작을 하든 C가 동작하든 이놈들이 동작을 한 경우에는 절대 전류가 흐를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전류가 흐르려면 두 회로 다 A가 먼저 회로에 달라붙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얘는 당연히 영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B와 C가 동시에 달라붙는다. 어쨌든 A가 동작하지 않으면 회로에는 전류가 흐를 수 없기 때문에 출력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회로는 원래대로 돌릴 거고요. 그 다음에 A만 일이 된다? 얘들이 달라붙어요.
그럼 이때는 B, C 부분이 다 개회로이기 때문에 당연히 출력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C만 달라붙는다. A도 달라붙고 C도 달라붙는다. 그럼 이때는 왼쪽 회로는 이런 식으로 전류가 흐를 수 있을 거고, 요 오른쪽 회로도 이렇게 전류가 흐를 수 있으니까 둘 다 출력은 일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A가 일이고 B가 일일 때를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이 회로상에 표기를 하면, 자, 다시 A가 일이고 B가 일일 때 A 달라붙어 있고 B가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회로 다 출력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A, B, C가 싹 다 동작을 하면 출력이 나올 겁니다. 자, 물론 제가 이제 진리편 한 개를 그리고 회로를 같이 해석을 했는데 어쨌든 동작은 동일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분배를 이렇게 어, 실질적으로 시킬 수가 있더라. 자, 그럼 이 오른쪽에 대해서도 한번 회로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왼쪽 거부터 먼저 쓰면, 자, A에 A 접점 썼고요. 이제 가로 묶어주면 B의 A 접점에 C의 A 접점이 이렇게 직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회로와 이 회로가 병렬이니까 이런 식으로 회로를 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우측에 있는 요거도 한번 나타내 보면, 우선에 이 앞에 거부터 보면 A의 A 접점에 더하기니까 병렬로 B의 A 접점이 달려 있어요. 자, 그리고 이놈 같은 경우에 A의 A 접점과 C의 A 접점이 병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회로가 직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아래에 어떤 출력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자, 다시 진리표를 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기준으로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보면 세 입력이 다 없어요. 그러면 모든 회로에 있어서 싹 다 개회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출력은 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C만 일이 된다. 그럼 C만 입력을 딱 주면, 어쨌든 보시면 개회로, 여기도 개회로기 때문에 어느 곳이든 간에 전류 흐를 수 없고, 이 회로를 봤을 때에도 실제 위쪽에 싹 다 개회로기 때문에 얘만 달라본다 해서 출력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출력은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B만 동작을 했을 때 이 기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B만 달라붙습니다. 자, 이때 이 왼쪽 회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전류 흐를 수가 없고, 여기도 C가 개회로기 때문에 전류가 흐를 수가 없어요. 이때 출력은 영이겠죠. 그럼 오른쪽 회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만 달라붙었을 때 실질적으로 위쪽의 전류는 이런 식으로는 흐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아래쪽이 다 개회로기 때문에 이 회로 자체는 전류가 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출력은 형성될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으로 B와 C가 둘 다 일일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B와 C가 일이에요. 그러면 이때 이 왼쪽 회로는 이런 식으로 전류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출력은 일이 될 겁니다. 자, 이 회로도 보면 B, C 달라붙었을 때 전류는 이런 식으로 흐를 수 있어서 출력은 일이 나올 거예요. 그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A만 일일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만 이렇게 달라붙는다. 자, 그럼 이때 왼쪽 회로는 이런 식으로 전류 흘릴 수 있고 오른쪽 회로도 이런 식으로 전류 흘릴 수 있어서 출력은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이어서 보면 실제 이제부터 나오는 모든 진리표는 A는 일입니다. 그쵸? 그럼 A가 일이면 뭐 여기에 C만 달라붙는다. 어쨌든 이 경우도 이런 식으로 전류를 흘릴 수가 있을 거고요. B만 일이어도 흘릴 수 있을 거고 싹 다 일이어도 흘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회로를 그림으로 그려서 우리가 진리표 순서대로 해석을 하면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 어, 무접점에서는 어, 이렇게 더하기마저도 분배 법칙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요거는 일반적인 사칙연산과 조금 구분해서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동일 법칙입니다. 자, 동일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게 여러 개 병렬로 되어 있는 것은 결국 그 하나를 쓴 것과 같고, 동일한 게 여러 개 직렬로 되어 있으면 결국 그 하나를 쓴 것과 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로를 한번 나타내 보면 얘들 같은 경우에는 A의 A 접점에 A의 A 접점이 병렬로 되어 있어요. 요거지 않습니까? 자, 그럼 볼게요. 이 A가 동작을 안 한다. 그럼 이 회로는 영일 거고요. A가 동작을 한다. 어쨌든 이 둘 다 A이기 때문에 동시에 이렇게 달라붙겠죠. 그러면 회로가 일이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얘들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로 표현한 것과 그 효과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나로 그냥 표현할 수 있다. 얘들도 마찬가지로 A의 A 접점에 A, A 접점이 이렇게 직렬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얘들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동작을 한다라고 치면은 동시에 동작을 할 거예요. 결국 얘는 A 접점 한 개 있는 거랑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서 뭐 예를 들어 동일 법칙을 적용한다라고 했을 때 뭐 이렇게 수없이 많은 A의 A 접점이 병렬로 되어 있다. 그럼 얘는 그냥 한 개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럼 똑같은 개념으로서 A의 A 접점이 여러 개 직렬로 되어 있다. 그럼 얘는 결국 한 개 있는 거랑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거꾸로 생각을 하면 A 하나만 있으면 내 필요에 따라서 A를 여러 개 병렬로 쪼개서 쓸 수 있을 거고, 다르게는 여러 개 직렬로 쪼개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도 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예시를 들면, 만약에 어떠한 출력식이 이렇게 주어졌다고 했을 때, 그럼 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잘 보시면 일단 가로가 없어요. 근데 곱과 합이 섞여 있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우리가 곱을 우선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럼 다르게 말해서 이렇게 묶인 것 자체가 여러 개 병렬로 나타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는 동일 법칙으로서 이렇게 표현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A의 A 접점과 B의 A 접점이 직렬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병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A가 동작하면 이놈들이 싹 다 똑같은 A이기 때문에 동시에 동작을 할 거예요. B만 동작해도 동시에 이렇게 동작을 할 겁니다. 결국 이것은 이거 하나만 있는 거랑 같다. 이렇게 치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특히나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뭐 출력식을 간략화하시오 이런 문제에 있어서 조금 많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내 필요에 따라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쓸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식으로 뭐 세 개로 나누어 쓸 수 있더라. 이게 뭐다? 동일 법칙이라는 거. 그래서 동일한 걸 뭐 여러 개 쓰던 간에 하나 있는 거랑 같고, 거꾸로 하나 있는 것은 동일한 거 여러 개로 쓸 수가 있다. 이게 동일 법칙에 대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공리법칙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이 법칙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우리가 앞에 했던 거와 같이 회로를 통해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수식을 보면 뭐 영이 더하기다. 다르게 말하면 영이 병렬로 되어 있다. 혹은 영이 직렬로 되어 있다. 일이 병렬이다. 일이 직렬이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일과 영의 의미가 뭔지 조금 봐야겠죠. 자, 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전류가 흐를 수 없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뭐 접점으로 치면은 그냥 무조건 개로 되는 접점, 즉 개로부를 의미를 하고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것, 다른 말하면 출력이 나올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접점 기준으로 하면 항상 폐로가 되어 있는 거, 이제 폐로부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요놈 같은 경우에는 A의 A 접점에다가 병렬로 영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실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그냥 개로 상태인 거. 이게 뭐다? 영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 요 놈이 그냥 A랑 같대요. 어, 실질적으로 보면 요 회로는 항상 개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는 회로죠. 그러면 다르게 보면 얘만 있는 거랑 같죠. 즉 A가 동작하지 않으면 이 회로는 출력이 나올 수가 없고, A가 동작을 하면 그렇죠, A와 똑같이 출력이 나오고, 즉 A의 동작사항이 이 회로의 출력을 결정한다 라는 의미로서 A 더하기 영은 그냥 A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사칙 연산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수에다가 영을 더하니까 어떤 수가 나오더라, 이런 개념으로 보면 좀 편하겠죠. 그러면 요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여기다가 회로로 나타내면 A의 A 접점에다가 아, 개로부가 직렬로 되어 있대요. 그럼 제가 볼게요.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A가 동작을 하든 동작을 하지 않든 항상 이 부분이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절대 흐를 수가 없겠죠. 다르게 말하면 이 회로는 출력을 절대 만들 수가 없다라고 해서 항상 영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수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일반적인 사칙 연산 기준이라고 보시면 좀 편하겠죠. 어떤 수에 영을 곱하니까 그냥 무조건 어떤 수더라. 그치죠? 자, 그 다음에는 요거부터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을 우리가 회로로 나타내면 A의 A 접점에다가 직렬로 일, 즉 폐로가 된 이런 부분이 있대요. 자, 요게 바로 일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어, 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회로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전선이 이렇게 있는 거랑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다르게 말하면 아, 그냥 A만 있는 거랑 같네요. 자, 그래서 어, 이 A에다가 직렬로 폐로를 연결하니까 그냥 A가 있는 거랑 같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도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칙 연산 기준으로 어떤 수에다가 일을 곱하니까 어떤 수가 나오더라. 딱 이렇게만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사칙 연산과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게 있습니다. 이놈이죠. 그래서 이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식적으로 보면 이 식대로 보면 어? 이게 뭔 개소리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그래서 실제 이 공리법칙이라고 하는 게 뭐 수식적인 증명 이런 거 필요 없이 어, 진리가 될 수 있는 법칙을 우리가 공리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자, 요 같은 경우에는 회로로 나타내면 어, 무슨 말인지 좀 쉽게 바로 와닿으실 겁니다. 자, 일단 불필요한 거 좀 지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에 대해서 회로로 한번 나타내 보면 A의 A 접점에다가 여기 일, 즉 폐로 되는 부분이 병렬로 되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A가 동작을 안 할 때 일단 전류가 이렇게 흐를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회로는 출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근데 A가 동작을 하면 물론 이때는 전류가 이렇게도 흐르고 이렇게도 흐르기 때문에 앞에 조건과 똑같이 출력이 일이 될 겁니다. 즉 A의 동작에 관계없이 이 회로는 항상 출력을 일로 만들 수가 있더라. 아, 그런 의미로서 어떤 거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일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칙연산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확실한 구분이 필요하죠. 자, 확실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무접점에서는 뭐 어떠한 것에 있어서 일이 더해지면 무조건 일이다. 이렇게 딱 기억을 해주시고, 그러면 얘를 쭉 응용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A의 A 접점을 기준으로 지금 수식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럼 예를 들어 A바 더하기 일이다. 그럼 이 경우에도 어떻게 되느냐? 무조건 일이 됩니다. 그럼 요거는 우리가 그림으로 그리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A가 있고요. 일이 있습니다. 뭐 얘가 동작하던 말든 간에 항상 전류는 이렇게 흐를 수가 있다. 즉 출력은 일이 될 수 있다. 이런 거겠죠. 그래서 어떠한 거에다가 일이 더해지면, 즉 회로가 병렬로 돼 있으면 무조건 일이더라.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오른쪽에 있는 요 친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놈의 의미는 A의 A 접점과 A의 B 접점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거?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위쪽으로 끄집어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A 접점에 병렬로 A의 B 접점이 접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 회로와 출력을 어떻게 뭐 형성하는지 한번 해석을 해보면, 자, 처음에 A가 동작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놈들이 동작을 하지 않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회로에 전류를 흘리게 되면 전류는 이런 식으로 잘 흘러서 뭐 아래쪽에 어떤 출력을 형성하는 장치가 있다. 그럼 당연히 출력은 잘 나올 겁니다. 자, 그럼 거꾸로 A가 동작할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동작을 하면 얘는 달라붙고 얘는 떨어지겠죠. 자, 이때 전류는 이 회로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앞에 조건과 똑같이 출력은 일이 나옵니다. 즉, 이 회로는 A의 동작과 관계없이 항상 뭘 형성할 수 있다? 출력을 형성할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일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와 반대로 직렬로 보게 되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거에 A 접점과 B 접점이 병렬 아닙니까? 근데 오른쪽 보시면 같은 거에 A 접점과 B 접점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를 우리가 조금 그림을 그려서 보면 A의 A 접점과 A의 B 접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자, 여기서 이놈들이 동작을 하지 않는다. 그럼 여기가 개회로기 때문에 이 회로는 절대 전류가 흐를 수가 없습니다. 즉, 출력은 영이 나오겠죠. 자, 이놈이 동작을 한다. 그러면 얘는 달라붙고 얘는 떨어질 겁니다. 그럼 이때도 어쨌든 여기가 개회로 상태이기 때문에 출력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동일한 거에 A 접점과 B 접점이 직렬로 되면 무조건 출력은 나올 수 없다. 자, 특히 우리가 앞에 봤던 이 친구와 더불어서 이 친구들은 실제 여러분들이 어떤 논리식을 간략화라는 문제를 만나게 된다. 어, 생각외로 정말 많이 쓰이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는 확실하게 구분을 좀 해주시고, 솔직히 나머지 세 개는 어땠습니까? 그냥 사칙 연산과 똑같았죠. 그래서 요거를 좀 체크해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드모르간 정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드모르간 정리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회로 구성에 있어서 뭐 직렬 회로, 병렬 회로를 등가적으로 다르게 어, 변형할 수 있다에 근거한 정리인데, 야, 우리는 간단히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A와 B가 직렬로 접속되어 있는데 이놈들이 반전이 되어 있습니다. 즉 전체적으로 낫이 달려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일일이 쪼개서 해석하는 정리를 드모르간 정리다. 이런 식으로 간단히만 챙겨 주십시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다 쪼개면 A바, 도트바, B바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것을 체크하면 우리가 도트 같은 경우에는 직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는 not의 의미지 않습니까? 즉 직렬이 아니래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회로 구성은 실제 직렬 회로와 병렬 회로 이것밖에 없습니다. 뭐 혹은 이놈들을 섞어서 쓴다든가, 어쨌든 간에 회로 구성은 직렬의 개념과 병렬의 개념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 도트 바가 직렬이 아니랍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얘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아, 직렬이 아니니까 병렬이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놈 같은 경우에는 A bar에다가 dot bar를 병렬로 바꾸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이런 게 나온다. 얘들도 마찬가지예요. 전체 not이 있으면 드모르간 정리를 쓴다. 근데 드모르간 정리는 하나씩 다 쪼개서 해석을 하는 거더라. 다시 보면 A bar에다가 더하기 bar, B bar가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더하기 바가 달려 있습니다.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더하기는 병렬이니까 병렬이 아니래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병렬이 아니면 이 회로는 뭐가 된다? 직렬이 될 것이다. 그래서 A bar dot B bar가 됩니다. 실질적으로 얘들도 우리가 회로를 그려가지고 뭐 진리표 기준으로 해석을 하면 서로 간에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등가적으로 이렇게 같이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게 성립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간단하게 이렇게 전체 바가 있으면 어떻다? 쪼개서 해석을 한다. 이것을 드모르간 정리다. 그래서 이렇게만 가져가셔도 충분한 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하나만 더 하면 어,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자, 이쪽 공간에다가 제가 조금 적어 볼게요. 자, 우리가 어, 어떤 접, 임의의 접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뭐 A라는 어떤 접점이 있대요. 근데 요거를 그냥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만 쓰면 무접점에서는 이것 자체가 A의 A 접점이었습니다. 근데 나는 B 접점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 A에 bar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이때 not, 어, 이때 이 bar가 not의 의미였지 않습니까? 뭐가 아닌, 즉 이 not이 붙으면 A의 A 접점이 아닌 의미이기 때문에 실제 B 접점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항상 접점은 이렇게 표현하면 A 접점, 이렇게 표현하면 B 접점이었습니다. 그래서 A 접점과 B 접점 두 개가 있고 A 접점이 아니라는 것은 B 접점이고 B 접점이 아니라는 것은 A 접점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자, 예를 들어 이런 형태가 있다. A bar bar가 있다. 그럼 얘는 무슨 접점일까요? 우리가 의미로 보면 A에 bar를 붙입니다. 그럼 얘가 A 접점이 아닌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럼 다르게 말하면 이것 자체가 B 접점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다시 bar를 붙입니다. 그러면 A 접점이 아닌 게 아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까지가 B 접점이었으니까 다르게 말하면 B 접점이 아닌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럼 결국 얘는 뭐가 된다? A 접점이 된다. 그래서 실제 A bar bar는 이렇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not이 두 개가 온다. 다르게 말하면 요 바가 두 개가 온다. 그럼 얘는 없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문으로 하면 부정이 두 개다. 그럼 강한 부정이지 않습니까? 강한 부정은 긍정이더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 이런 것도 많이 쓰이니까 참고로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논리대수 및 드모르간 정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모쪼록 어, 지금 한 내용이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